안녕하세요. 기쁨가득입니다. 오늘은 고추장 멸치조림 볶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멸치 머리와 똥을 이렇게 깨끗하게 다 손질해 주시고요. 비린내 안 나게 후라이팬에 살짝 볶아 주십시오. 볶다 보면 그 멸치에 붙어 있는 비늘이 다 떨어져서 멸치가 절대 비린내가 나질 않습니다. 지금 보이시죠? 하얀 가루. 볶을 때마다 저렇게 멸치에 붙어 있는 게 떨어져서 비린내가 나지 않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익었으면 자, 체에 받쳐서 이제 바닥에 떨어진 거랑 다 구분해 주십시오. 보세요. 저렇게 많이 떨어져 있어요. 그냥 안 볶고 그냥 저기 반찬을 하면은 비린내가 나거든요. 이렇게 해놓으면 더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이렇게 많이 한번 볶았는데도 이렇게 또 이렇게 많이 생겼잖아요. 자, 여기다가 이제 식용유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오늘의 주인공인 고추장을 넣습니다. 양이 작아서 한 숟가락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마늘 다진 거, 식용유 넣고 마늘 다진 거, 그 다음에 설탕. 근데 설탕을 제일 먼저 넣었어야 되는데 제가 조금 뒤에 넣어줘서 조금 안 좋아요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이제 올리고당을 조금 넣어주시고요. 네, 올리고당. 단 거 좋아하시면 많이 넣으셔도 되고 적당히. 자, 이제 약한 불에 살살살 끓이세요. 보글보글 끓고 있죠? 자, 끓을 때 마지막으로 이제 고소한 참깨, 참기름 넣으시고 고춧가루 넣어주시고 이제 참깨로 마지막으로 넣어주십시오. 참깨는 검정 참깨가 참 우리 몸에 좋다고 하네요. 검정 참깨를 많이 드시고, 자, 살짝 불을 일단 꺼주십시오. 불을 꺼준 상태에서 볶고 난 멸치를 저렇게 이제 담는 거예요. 멸치 볶은 것도 넣을 때도 그냥 다 넣지 마시고 손으로 살살 털어서 저렇게 찌꺼기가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자, 일단 불을 끈 상태에서 볶아주세요. 너무 오래 볶으면 딱딱하니까 일단 저희들이 볶은 거라서 살짝 볶아주시면 진짜 이렇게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안주에도 딱이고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이제 살짝 불을 이제 켜주실 거예요. 약한 불에 이제 살짝 볶은 뒤에 가스불을 끄시면 오늘의 고추장 멸치 조림은 끝납니다. 자, 다 완성됐습니다.
오늘은 너무 조금 해갖고 식구가 없어서 많이 못 해 먹어요. 이게 조금 만들어 봤습니다. 유심들 칼슘이 부족할 때 멸치를 많이 드시고 자, 건강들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날마다 날마다 축복합니다.